여성재단이 그야말로 한국의 여성의 이슈를 끌어내서 이슈가 그야말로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고 결론을 끌어오는 일에 기본이 됐다는 생각을 합니다. 여성재단이 없었더라면 여성계가 아무리 활동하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, 없었을 때 여성재단이 만들어져서 지원을 해줬거든요. 그래서 여성재단의 지금까지의 이십 년도 중요하지만 제가 보기엔 앞으로 이십 년 전에 여성이 이상 더 그만하고 남성도 좀 도와야겠다 하는 생각이 올 때까지 그런 활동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그때 우리가 겁이 없었어요. <laughs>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어서 그때 한국 전체적인 분위기가 돈들이 없을 때거든요. 돈을 가진 사람이 무슨 기부를 한다든가 이런 거를 생각 못 했을 때인데 여성 활동을 하는데 기금을 만들어야 하니까 돈이 조금 있다는 소문만 들으면 쫓아갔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일을 하려고 하는데 도와달라고. 그래서 그야말로 겁없이 뛰어다니면서 기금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 당시에는 또 그렇게 큰 돈을 기대하지 않아서 그랬는지 잘 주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렇게 해서 사실은 그때로서는 그냥 가면은 얻어오고 가면은 얻어오고 해서 그 돈이 모이는 재미에 정신없이 뛰었죠. 근데 재미로 했다고 생각해야죠. 뭐 이렇게 힘들다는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때 하여간에 뭐 소문난 사람. <laughs> 제일 재밌는 거는 그 세무서에 세금 많이 내는 사람 명단을 가서 받아왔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좀 여성에 대한 관심이 있는 그런 분들을 찾아다녔어요. 그러니까는 그때로서는 그런 모금 활동 이런 거가 일반화되지 않았었고 또 주실 만한 분들을 찾아다녀서 그랬는지 또 박영숙 씨가 발이 넓었어요. 그때 활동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쫓아다니면서 기금을 모으는 것이 힘들다고 생각했기보다는 그때그때 모으면서 즐거웠던 것 같아요. <laughs> 박영숙 씨하고 밤낮 하는 얘기가 우리가 참 철이 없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참 그런 기분으로 여성운동을 했다라고 생각해보면 아마 괴로웠던 건 다 잊어버려서 <laughs> 그럴 거예요. <laughs> 즐거웠던 것만 남아서. 네.
감사합니다.
한국 여성의 변화는 지난 이십 년 동안에 일어난 거죠. 그전에는 정말 여성에게 기회가 없었어요. 그 가끔 제가 그 얘기를 하는데 남학생이 고등학교 입학 성적이 여학생보다 얕은데도 합격을 하고 여학생은 남학생보다 그 점수가 높아도 떨어졌어요. 그래서 그걸 아침 방송에서 다뤘더니 민관식 씨가 그때 교, 그 문교부 장관인데 그 양반이 보다가 출근하자마자 원인을 찾아보니까 남자 고등학교는 많고 여자 고등학교가 적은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이 시작한 게 남녀공학이에요. 그러니까 딸들에게 굉장한 변화가 온 거죠. 그러니까 여성들이 활동을 하고 싶어도 경제적인 것 때문에 못할 때인데 기금이 생겨서 여성 지도자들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게 굉장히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돈의 다과가 문제가 아니라 그때 그 주었던 용기가 여성 지도자들로 하여금 활동할 수 있게 해준 계기가 됐다고 생각해서 시기적으로 참 좋았다는 생각을 지금도 해요. 이 배움에 대한 열정이라는 게 이게 사회적으로 군대 늦게 가기 위해서 시작했는지는 몰라도 그 열정이 전 한국에 걸쳤고 특히 공부할 기회를 놓쳤던 사람들에게는 재탕 삼탕의 기회가 왔고 그러면서 방송이 발달을 했잖아요. 지금 뭐 백 개 이상의 채널을 맘대로 골라가면서 볼 수 있잖아요. 그리고 핸드폰이 일반화되고 그러니까 교육의 기회가 그냥 지천인 거예요. 그러니까 모두가 공부하는 세상이 된 거죠. 그래서 한국의 수준은 정말 정치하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의 학력 수준을 알고 정치를 하면 좀 더 잘할 거라 그런 얘기를 할 정도인데 그 풀브라이트 교수가 자기가 조사한 결과라고 얘기하는 걸 듣고 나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시골 할머니들이 얼마나 유식하게 얘기하는지 우리가 쓰는 단어 다 써요. 뭐 대학 나온 사람이 제일 무식하다 그러죠. 자기가 대학 나왔으니까 다 아는 줄 알고 공부를 안 한다 그러는데 사회는 계속 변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대학 나온 여자들만 <laughs> 모른다고 <laughs> 그렇게 얘기할 정도예요. 그때는 여성들이 의욕은 많았는데 돈이 없어서 꼼짝을 할 수가 없었어요. 근데 그 운동단체들에게 기금을 줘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활동을 하게 해줬다는 게 지금 생각해보면 기가 막힌 일을 한 거예요. 원동력을 일으켜준 거죠. 요새로 얘기하면 원자로 같은 거야. 그때는 여성재단이 해야 할 일이 그 사회 변화를 그 제일 힘들지 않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. 그 요즘 뭐 여성운동이 아니라 저를 보고 남자분들이 남성운동 좀 해달라 그러는데 무슨 남성운동이고 하니 정년을 마친 노인들이 백 세까지 살아야 하는데 그동안에 경제적인 여건이 마땅치가 않거든요. 그 사람들이 일을 해서 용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좀 해달라 그런다고요. 남자들은 운동할 줄 모르는데 사회운동은 그게 여성운동 해본 경험을 가지고 그런 남성들의 노후의 생활 개선을 위한 운동을 해달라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사회라는 게 어느 한 구석이 침몰하면은 다 같이 힘들어지니까 골고루 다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회 변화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만들어가기 위한 일을 해야 한다는 거니까 이제는 여성재단이 아니라 정말 휴맨 재단으로 모든 사람들의 문제 해결을 위한, 특히 우리나라의 남성분들이 은퇴한 다음에 할 일도 없거니와 수입이 없어요. 그런 문제까지도 이제 어머니의 마음으로 챙겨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요즘 해봐요.